병화는 여름, 그 중에서도 초여름을 나타내. 봄의 생명이 완전히 성장하고 햇빛이 점점 뜨거워지는 시기. 모든 것이 무르익기 시작하는 계절이야. 네 번째, 방위. 병화는 남쪽을 가리켜. 남쪽은 가장 뜨겁고 빛이 강한 방향, 병화의 밝고 강렬한 성질과 정확히 연결돼. 다섯 번째, 색상. 병화의 색은 붉은색이야. 붉게 타오르는 태양 또는 따뜻한 여름 햇살을 떠올리면 돼. 자, 그럼 병이라는 글자는 어떻게 쓰는지 알아보자. 병은 총 오 획으로 되어 있어. 중간에 세로획을 정확히 넣어야 병화 특유의 중심을 잡고 바깥으로 퍼지는 에너지가 살아나는 거야. 한 획 한 획 힘을 주어 태양이 빛을 내뿜는 듯한 느낌으로 써야 해. 오늘은 천간 열 글자.